안녕하세요, 캠핑보이입니다. 벌써 십이월 달이네요. 본격적인 동계 시즌에 앞서 동계 캠핑의 필수품 캠핑 난로가 품귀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요즘 동계 캠핑의 인기가 정말 높은 것 같아요. 저도 오랜만에 창고에 있던 캠핑 난로를 꺼내보았는데요. 바로 파세코 캠프 이십칠입니다. 얼마 전 헬리녹스 콜라보까지 한정판이 나올 정도로 핫한 녀석인데요. 리프트 형식으로 부피를 줄여서 이동까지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다른 난로보다 아주 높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십이월이면은 서울 근교 캠핑장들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었는데요. 올해는 코로나와 차박 열풍으로 서울 근교 캠핑장 예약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따뜻한 난로와 함께라면은 어디든 즐거운 캠핑을 즐길 수 있겠죠? 캠프 이십칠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자동으로 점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는 건데요. 저도 역시도 일 년 만에 창고에서 꺼내어서 이 녀석을 켜려고 보니까 어, 붉은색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불이 안 켜지는 거예요. 어, 이 소리도 띠 하는 소리가 나는데 소리도 매우 작아졌고요. 이게 왜 그럴까요? 그래서 바닥의 수평 부분도 한번 확인해보고 이 안쪽에 있는 이 연소통을 정렬이 잘 되어 있는지 위아래로도 흔들어 보고 좌우 정렬 다 맞는 것 같은데 어, 왜 안 들어올까요? 이 부분은 가장 큰 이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오래되어서 이제 자동적으로 방전이 되어버리는 배터리 때문에 그런데요. 지금 보시면 스파크를 일으켜도 불빛이 작게만 올라오지 크게 올라오지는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전압이 매우 약해졌다는 건데요. 이 부분은 간단하게 건전지 교체로 원래의 쌩쌩한 모습으로 되돌릴 수 있는데요. 어, 뒷부분을 이제 열어보면은 건전지, C타입 건전지가 네 개가 들어갑니다. 네. 어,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두 개만 따로 교체를 해봤는데 두 개만 교체를 했을 때에도 이 불이 안 켜지더라고요. 집에 이제 두 개밖에 없겠었기 때문에 새 거가. 근데 두 개를 교체를 하고 껴봤는데도 이게 교체가 안 되더라고요. 통째로 네 개를 교체를 해야지 고전압이 발생되면서 이 연소를 일으킬 수 있는 이 불꽃의 심지가 강하게 붙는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C타입 건전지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. 뭐 C타입 건전지 같은 경우는 집안에서 흔하게 구비되어 있지 않은 그런 건전지이기 때문에 이 캠프 이십칠 난로를 가지고 계시다면은 이 C타입 건전지 같은 경우는 새 걸로 하나씩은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이제 강하게 이제 켜보겠습니다.
자, 빨간색 레버를 오 초 동안 눌러주면은 불꽃이 올라오는 걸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다시 점화가 되었습니다. 어, 간혹 이 난로를 사용하다, 오랜만에 사용하다 보면은 이 난로가 불꽃이 잘 안 붙을 때가 있는데요. 이럴 때는 난로가 이쪽 저쪽 옮기다 보면은 연통이 이 원하는 위치, 정확한 위치에 이 정렬이 안 되었을 때도 이 불꽃이 안 붙을 때가 있고요. 이 바닥에 수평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불꽃을 붙일 때에도, 어, 이렇게, 어, 점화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안전하게 난로를 사용하실 때에는 항상 안전하게 환기 꼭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리 이산화탄소 센서가 있다고 해도 환기를 꼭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부족하지만 짧게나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직은 제가 육아 중이기 때문에 정말 막간의 시간을 정말 쪼개고 쪼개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, 어, 영상을 올리는데요. 어, 조만간 좋은 시간이 오겠죠. 이상 캠핑보이였습니다.